다음은 在 차례예요. 在. 在는 우리 시험에서도 많이 다뤄지고 회화체에서도 정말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在 뒤에는 시간, 장소 모두 동반 가능하고요. 고정격식, 아까 고정격식 많았던 게 뭐였죠? 从 있었죠. 从，从到，从开始，从起，从来说，从上说 등. 그러면 在도 고정격식 진짜 많아요. 在什么什么的时候 한 글자로는 뭐라고요? 时. 그 다음에 上,中,下,里,内,外 모두가 在랑 호응할 수 있는 그런 고정 격식들이에요. 함께 따라하시죠. 在什么的时候，
在什么的时候？
在什么什么时，在上中下里内外，在上中下里内外.
在什么什么时？
그렇죠. 고정격식으로서 在 정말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장소나 시간을 동반하는 在는 동작이 진행되는, 행해지는 장소나 시간 나타낸다. 자, 여기까지 이론 정리를 마쳤어요. 여러분들 중작하실 때 주의하실 사항은 的时 안 된다. 어법적으로도 한번 출제된 적이 있어요. 的时 하면은 틀린 문장이에요. 반드시 세 글자 또는 한 글자 时 혹은 的时候여야 합니다. 다음은 화제 나타내는 전치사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가은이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 사람에 대해서라고 할 때는 일반적으로 对于를 써요. 对于 혹은 한 글자로 对. 그리고 주관적인 성격, 주관적 형광펜 밑줄 쫙. 방금 배웠던 장소, 시간, 전치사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有 용법이고요. 나머지가 안 중요하다가 아니고 더 중요한 걸 말씀드린 거예요. 有 3번 별표 3개. 그 다음에 지금 화제 나타내는 거, 이거 별표 3개. 화제 자체에다가 별표 3개. 그래서 对于,关于,至于가 대표적인데 对于는 주관적인 성격을 띈다고 그랬죠. 이것 역시 고정격식으로 来说 동반합니다. 만약 시험에서 对于来说가 아닌 关于来说,至于来说 돼 있으면 틀린 문장이죠. 그런 고정격식은 없어요. 对于만이 来说를 동반하죠. 다음 게 对于考生来说
对于考生来说，
时间就是生命。
时间就是生命。
그렇죠. 수험생에게 있어서 시간은 생명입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对于什么什么来说는 주관적인 성격을 띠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알아두시고 다음 이제 关于 차례예요. 关于 7번 보세요. 아까 방금 말씀드리기로 对于는 무슨 적? 주관적. 关于는 무슨 적? 객관적이라고 적혀있죠? 네, 객관적 성격을 띄어요. 그래서 보다 더 객관성을 띠고 있는 것은 关于를 쓰는데 특히나 한 개의 화제, 한 개, 동그라미, 한 개의 화제. 예문 볼게요. 关于电脑，他很在行。在行은 전문가이다 이런 뜻이에요. 在行의 반대말은 外行. 문외한이다 이런 뜻이죠. 在行의 반대말 外行. 그래서 컴퓨터에 관해서, 컴퓨터에 관한 한은 그가 전문가야. 이럴 때 우리가 关于电脑，他很在行 쓸 수 있어요. 현재 화제 관련된 关于 보고 있어요. 그러면 조금 아까 对于랑 关于의 가장 큰 차이점은 对于는 뒤에 来说 붙일 수 있었고 关于는 来说 못 붙이고 한 가지 화제며 객관성일 때 关于를 쓴다. 그거 외에 또 있어요. 또 있는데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자, 至于 볼 차례. 다 함께 至于. 네, 至于는 범위나 내용 나타내는데 두 개의 화제, 두 개 동그라미. 자, 두 개의 화제. 한 개의 화제일 때는 关于를 쓰고 두 개의 화제일 때는 至于를 쓰는데요. 주로 뒷절에 이렇게 써주는 경우가 많아요. 뒷절에 쓰는 경우가 많다. 왜냐면 我决定考北大了. 나는 북경대학의 시험을 보기로 결정했다. 결심했다. 전공을 뭘 선택할지는 아직 정하지 못했다. 그래서 시험 응시 계획은 첫 번째 화제고요. 그 다음에 전공 선택 유무는 두 번째 화제이기 때문에 두 번째 화제에 대해서는 아직 결론이 내려지지 않은 것이므로 두 번째 화제 앞에다가 至于를 써요. 至于의 위치는 뒷절 문두. 다음 이제 시험에서 나오는 포인트예요. 여러분, 对于 뒤에 来说 붙이는 거 물론 중요하고요. 주어 앞에 부사어 자리 들어가는 거 중요해요. 对于든 关于든 주어 앞에 부사어 자리 둘 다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주어 뒤 술어 앞 부사어 자리에는 关于는 안 돼요. 关于는 안 돼요. 여기다 형광펜 밑줄 별표 5개 쳐주시고 주어 뒤 술어 앞 잘 들으세요. 술어 앞 부사어 자리지 술어 뒤 목적 앞 관형어 자리가 아니에요. 관형어 자리는 돼요. 관형어 자리. 그래서 예를 들어 我看了一本关于中国文化的书 이런 문장이 있다. 자, 주어는 我, 술어는 看, 목적어는 书잖아요. 一本서부터 关于中国文化까지 관형어예요. 여러분, 여기서 关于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관형어 자리에 关于 돼요. 이거 맞는 자리예요. 근데 만약에 주어 뒤 술어 앞 부사어 자리에 我关于中国文化看了书 이런 문장은 성립될 수 없어요. 틀린 문장이에요. 关于가 주어 뒤 술어와 부사어 자리, 이 자리에는 들어갈 수 없다. 꼭 기억하세요. 주어 뒤 술어 부사어 자리 안 된다. 至于는 또 두 번째 화제 앞에 위치하는 것도 꼭 명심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전치사의 종류 중에서 시간, 그리고 장소, 화제 관련된 것까지 봤어요. 그럼 여러분 고개 드시고 질문에 답해보세요. 동작의 주체를 이끄는 전치사 시작. 동작의 주체 이끄는 전치사 한 글자. 有 있었죠. 有 동작의 주체 적극적인 행위 동사. 다음 시간, 장소 모두 동반하고요. 고정격식 上说来看 동반하는 거. 从上说 다음 게 从上说从来看그렇죠.
从上说，从来
대입시험으로부터 할 때 뭐뭐로부터 离 그렇죠. 다음 게 离高考.
离高考，
네, 다음은 수험생에게 있어서 누구에게 있어서 시작. 对于考生来说 예문과 함께 외우시면 더 기억이 오래 남습니다. 그 다음에 컴퓨터에 관해서 关于电脑. 네, 좋아요. 여기까지 끝났고 두 가지 화제를 내세울 때 뭘 쓴다고요? 전치사? 至于. 네, 두 가지 화제는 至于예요. 한 번 더 至于.
至于
네, 끝났어요. 이제 방향 나타내는 전치사 차례예요. 다 함께 向朝往.
向朝往，
세 단어는 큰 차이점이 있진 않아요. 미묘한 차이점이 있는데 그 첫 번째 向은 뒤에 사람이나 방향을 동반합니다. 자, 사람이나 방향을. 그래서 다 함께 向老师敬礼.
向老师敬礼。
네, 선생님을 향해서 경례하다인데요. 보통 제가 여러분을 향해서 제 소개를 하는 거죠. 그래서 向大家介绍我自己，向大家介绍我自己. 이럴 때 向谁介绍，向谁解释，向谁道歉，向谁敬礼 해서 동작 동사가 뒤에 동반될 때 보통 이 동작 동사들은 이음절인 경우가 많고 向谁 어떤 행위를 하는 거예요. 누구 쪽으로 무슨 행위를 하는 거죠. 알겠죠? 누구 쪽으로. 다음 飞走转奔流通 이라는 이음절 동사 뒤에 向을 붙여서 뭐 流向大河, 그 다음에 走向世界,飞向什么地方 등등 이렇게 이음절 동사 뒤에 向 써주고 뒤에 기타 어떤 장소명이라든지 추상명사를 붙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向이었습니다.